할렐루야. 어제 주일 예배로 내 인생의 꽃을 피우신 하나님 설교 시리즈가 끝이 났습니다. 사실 녹록치 않은 현실을 보내는 여러분을 위하여 그동안 우리의 삶의 다양한 두려움의 문제를 우리가 어찌 다루어야 하는가에 대해 살펴보았는데, 어제 마지막 예배를 드리게 되어지면 설교 주제와 맞추어 현장 예배에 참석한 성도들에게 돌아가실 때 활짝 핀 작은 꽃 한 송이와 응원과 격려가 담긴 메시지 카드를 함께 나누려 했습니다. 비록 작은 나눔조차 불가능한 현실이 되어져 버렸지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다양한 삶의 자리에서 오늘도 아름다운 인생의 꽃을 만발하게 피워내시는 하나님 기대하며 서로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아침 묵상에서는 내 생각보다 훨씬 크신 하나님에 대하여 나누어 봅니다. 2016년 교회 회지의 칼럼에서도 나누었던 저의 개인적인 일화이기도 합니다. 미국에 머물 때 한국에서 가까운 선배 목사님께서 방문을 하셨는데 목사님을 모시고 좋아하실 만한 관광지를 마음 다해 안내해드리고 잠시 해변이 보이는 한적한 카페에서 여유롭게 쉴 때였습니다. 분주했던 목회 사역 가운데 허락되어진 이 여유에 대하여 행복해지신 목사님께서는 기념품을 하나 사서 기억에 남기기 원하셨는데 마침 길 모퉁이에 기념품 가게가 있었습니다. 들어가서 엽서와 작은 기념품들을 골라 계산대에 서게 되어지니 전혀 몰랐는데 계산을 하시는 직원이 시각장애인이셨습니다. 그때서야 매장 안에 큰 개가 있는 이유를 알아챈 것이죠. 둘 다 순간 당황하였지만 이내 그 점원께서는 밝은 목소리로 인사와 함께 물건 값을 불러달라 부탁하셨고 저희는 모든 계산을 마치고 가게를 나오게 되어졌습니다. 순식간에 모든 상황은 끝났지만 목사님과 저는 상당히 당황했습니다. 잠시 말없이 조용히 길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그날의 해프닝은 저에게 참으로 소중했던 기억이에요. 물건을 파는 자와 사는 자가 서로를 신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도 기분 좋은 일이지만 시각장애인을 계산하는 일에 제한 없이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전의 기회를 아낌없이 주고 자신의 가게를 맡긴 이름 모를 주인은 참으로 멋지고 대단한 사람이죠.
성도 여러분, 그러나 저와 여러분에게 더 멋지고 더 대단하신 주인이 계십니다. 시각장애인에게 계산을 하고 물건을 파는 일을 맡긴 주인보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더 멋진 사명을 맡기시고 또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참으로 분주히 그리고 참으로 신실하게 오늘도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내 생각을 뛰어넘어 감당하지 못할 아름다운 일들을 행하세요. 여러분도 이미 알고 계시죠? 우리가 그 놀라운 하나님의 모든 은혜를 누릴 자격이 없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의 모든 약점과 한계와 비겁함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마음을 다하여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응원하시고 격려하시고 친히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 부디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오늘의 모든 두려움을 이기고 멋지고 당당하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아버지 하나님 백 믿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죠. 하나님은 여러분의 생각보다도 훨씬 더 크십니다. 조금 답답하고 힘겨워도 이 하루 크신 하나님께 여러분의 삶을 온전히 맡겨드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되어졌습니다. 주여, 오늘 하루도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겠습니다. 소망 없던 나의 삶에 찾아오시어 친히 생명이 되어주시고 이제는 하나님만이 나의 소망 되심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주여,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만을 붙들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까닭에 나의 인생이 얼마나 복되고 행복한 인생임을 알게 하시어 날마다 주의 놀라운 사랑을 더 깊이 더 높이 고백하고 더 넓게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주를 가까이 할 수 있는 것, 우리의 삶에 얼마나 은혜로운 부르심인가를 잊지 말게 하시고 언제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임을 기억하며 온전히 하나님의 뜻에 따라 나의 삶을 살아드릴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친히 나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시오니 세상의 모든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을 깊이 만나게 하시고 세상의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 마음을 흩어지게 하는 모든 어려운 현실 가운데서 주의 자녀를 돌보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잊지 말게 하시되 답이 없고 정신없는 순간에 하나님 한 분께만 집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 삶에 맡기신 모든 일들 하나님 앞에 정직함으로 열심으로 감사함으로 감당하게 하시고 그 모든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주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사랑하는 자녀의 삶에 기꺼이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그 삶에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을 행하시는 나의 전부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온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날 일으키시네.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듯 내 영혼의 폭풍 고요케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I am yours, I am yours, I am yours, I am yours. 주의 것.